오늘 본문은 말씀을 무시한 세대에 마치 하나님께서 침묵하시는 듯 보이는 그런 어둡고 조금 답답한 이스라엘의 마지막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정말 오랫동안 말씀하셨습니다. 특별히 선지자 예레미야를 통해서 너희가 회개하지 않는다면 심판받을 것이다 수없이 경고하셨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도무지 듣지 않았다는 겁니다. 이스라엘의 왕들은 세상의 권세를 의지했고 또 백성들은 예배를 드린다 하면서도 우상을 섬기고 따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스라엘 나라에 하나님의 말씀은 무시됐고 거룩한 성전은 그 형식만 남게 됐습니다. 이처럼 말씀을 떠난 이 시대의 끝자락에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회복의 기회를 주셨습니다. 그 기회의 중심에는 오늘 1절에 나오는 요시야 왕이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나오는 4명의 이 마지막 남유다 왕국의 왕들에게는 한 명의 훌륭한 아버지가 있었습니다. 바로 다윗의 길을 잘 따랐던 요시야 왕입니다. 요시야 왕 때까지만 해도 나라에 희망이 있어 보였습니다. 그러나 말씀대로 살았던 왕 요시야가 애굽과의 전쟁에서 패배하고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요시야 왕의 죽음은 남유다 왕국에 아주 큰 혼란을 가져왔습니다. 이때 백성들은 요시야의 아들 여호아하스를 왕으로 세우게 됩니다. 그러나 애굽의 왕이 이 여호아하스를 석 달 만에 폐위시키고 애굽의 말을 아주 잘 듣는 여호야김을 왕으로 세우게 됩니다. 그렇게 남유다는 애굽의 통치 아래서 11년을 지내고, 이렇게 남유다와 애굽이 씨름을 하고 있는 동안에 옆에 바벨론이라는 나라가 그 세력을 키워서 남유다를 공격하는 일이 일어납니다. 이때 친애굽 왕이었던 여호야김도 끝이 나게 됩니다. 이후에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 여호야긴이라는 왕이 등장합니다. 본문 9절과 10절을 한번 보시면 여호야긴이 왕위에 오를 때의 나이가 8세라 예루살렘에서 석 달 열흘 동안 다스리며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더라. 그의 느부갓네살 왕이 사람을 보내어 여호야긴을 바벨론으로 잡아가고 여호와의 전에 귀한 그릇들도 함께 가져가고 그의 숙부 시드기야를 세워 유다와 예루살렘 왕으로 삼았더라. 여호야긴 왕도 겨우 석 달 만에 폐위됩니다. 바벨론 왕이 여호야긴을 바벨론으로 잡아간 겁니다. 그 후에 바벨론은 잡아간 여호야긴이라는 왕 대신에 그의 숙부인 유다의 마지막 왕 시드기야를 왕으로 세웁니다. 그런데 이 시드기야 왕도 바벨론을 거역하다가 침략을 받습니다.
모든 성벽은 무너졌고 성전은 불탔고 마지막 왕 시드기야는 두 눈이 뽑힌 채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게 됩니다. 이렇게 이스라엘이 오늘 36장에서 이스라엘이 멸망하게 됩니다. 영원할 것 같았던 다윗의 왕조, 성전, 그리고 예루살렘 모든 것이 무너졌습니다. 이렇게 유다의 역사가 재 속에서 끝이 납니다. 그런데 성경은 이 참혹한 장면을 이렇게 요약합니다. 역대하 36장 21절 말씀을 보시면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으로 하신 말씀이 이루어졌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지금 다 망했는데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백성들에게는 정말 크고 정말 무서운 비극이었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한치의 오차도 없이 성취된 겁니다. 선지자 예레미야를 통해서 말씀하셨던 그대로 회개하지 않으면 심판이 임할 것이다. 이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말씀대로 오늘 본문에 보시듯이 남유다가 말씀대로 멸망당합니다. 늘 잘 될 것이다. 하나님이 다 해결해 주실 것이다. 위로만 받는 이 시대의 우리들에게는 잘 와닿지 않는 결말입니다. 오늘 역대하 36장에서는 우리가 늘 듣던 그 사랑의 하나님을 발견하기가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 분명히 말씀대로 되었다고는 하는데 현실은 실패고 죽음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멸망당한 이유는 여러분 단순합니다. 하나님의 말씀보다 자기 뜻을 따랐고 하나님의 주권보다 자기 계획을 더 신뢰한 겁니다. 지금 본문을 보시면, 역대기를 잘 보시면 본문에 나타난 하나님의 백성들의 모습이 정말 멸망당할 수밖에 없는 상태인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창조주 하나님을 멸시했고 또 주인이신 하나님의 말씀을 외면했습니다. 그들의 마음은 하나님이 아닌 우상을 향했고 또 발걸음은 그들이 좋아하는 세상을 쫓았습니다. 그들 안에서는 더 이상 회복의 틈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대로 그들의 뜻을 무너뜨리십니다. 왕권이 무너지고 성벽이 무너지고 성전이 불탔습니다. 그들의 자랑이 또 그들의 안정이 그들의 신앙의 껍데기가 모두 무너진 겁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서 있는 그 자리 위에는 하나님의 뜻이 세워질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진다는 것, 또 하나님의 말씀대로 된다는 것은 우리에게 감사와 기쁨입니다. 그러나 때로는 이스라엘의 역사처럼 우리에게는 조금 아픈 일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뜻대로 서기 위해서는 자신들의 뜻이 무너져야 하고 자신들의 생각, 경험, 그 고집이 다 무너져야 하나님의 뜻대로 설 수 있는 겁니다. 자신들의 말, 자신들의 뜻이 무너져야 그 위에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전부라고 생각하던 그 왕권, 또 예루살렘, 그들이 항상 생각하던 성전 모두 다 무너뜨리신 것입니다. 왕이 포로로 잡혀가고 튼튼한 성벽이 무너지고 성전이 불타는 일, 백성들이 원하는 그들의 뜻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과 멀어진 그 죄 속에서 안전하고 또 풍족하게 잘 살고 싶었습니다. 이게 백성들의 소망이었고 백성들의 뜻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런 백성들을 사랑하셔서 죄 속에 뒹구는 그들을 그냥 두실 수가 없으셔서 그들의 원함과 뜻이 이루어지지 않도록 하셨습니다. 사람의 뜻, 그 뜻 다 무너뜨리시고 그 위에 하나님의 뜻을 세우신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백성들의 모습이 오늘을 사는 우리들의 모습과 비슷합니다. 하나님을 믿는다 말하지만, 그렇게 예배 드리지만 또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세상을 사랑하고 하나님과 우상을 동시에 섬기며 하나님을 무시하고 때로는 하나님을 기만합니다. 하나님의 뜻보다는 내 뜻, 내 원함이 항상 앞섭니다. 하나님 높이는 삶 말고 이 땅에서 내가 높아지는 삶을 살고 싶어 합니다. 우리를 향한 그 하나님의 길 말고 넓고 커 보이는 내가 만든 길로 걸어가고 싶어 합니다. 이렇게 생명의 길을 버리고 죽음의 길, 죄악의 길을 향해 가는 것이 바로 이스라엘의 백성들이었고 오늘 우리들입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 하나님의 뜻과 멀어진 그 삶을 그냥 그렇게 살도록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반드시 하나님과 멀어진 그 죄 속에서 끄집어 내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 아버지 되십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죄에 머물러 있지 않도록 우리의 뜻을 종종 무너뜨리십니다. 여러분, 내 뜻이 무너지고 내 길이 막히고 내 계획이 흔들릴 때, 그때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때로는 내가 원하던 길이 막히고 기도하던 방향이 완전히 달라질 때, 우리의 뜻이 무너지는 것 같을 때 여러분 좌절하지 마시고 그 무너짐의 자리에서 나를 새롭게 빚고 계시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 보시기를 이 시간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오늘 나의 생각과 말, 나의 뜻, 또 나의 꿈을 모두 무너뜨리시면서 그 위에 하나님의 말씀을 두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십니다. 내 생각과 뜻이 무너져야 하나님의 뜻대로, 말씀대로 우리가 빚어지고, 내 생각과 내 뜻이 무너져야 하나님의 뜻이 우리를 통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시면 마지막 왕 이 시드기야 바로 전에 여호야긴이라는 왕이 있습니다. 여호야긴 왕이 바벨론으로 끌려갔을 때 이미 남유다는 끝난 것 같아 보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다윗의 언약이, 모든 소망이 다 사라진 것 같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사무엘하 7장 13절에서 다윗의 나라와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이렇게 약속하셨는데 이 말씀이 이루어지지 못하고 끝난 것만 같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여러분, 심판으로만 그분의 말씀을 끝내지 않으셨습니다. 우리 신실하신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언약을 꼭 지키시는 분이십니다. 마태복음 1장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를 보시면 이것이 아주 잘 기록되어 있습니다. 마태복음 족보를 보시면 1장 12절에서 이렇게 기록합니다. 바벨론으로 사로잡혀간 후에 여고냐는 스알디엘을 낳고 스알디엘은 스룹바벨을 낳고 결국 예수 그리스도까지 이어지게 됩니다. 여기서 마태복음 1장 12절, 여기서 여고냐가 바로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여호야긴의 다른 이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벨론의 포로지에서도 말씀대로 언약대로 다윗의 계보를 보존하시고 그 계보의 끝에서 마침내 참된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자신들의 실패로 다 무너뜨린 그 왕조 속에서도 하나님께서는 끝내 약속을 이어가신 것입니다. 이렇게 역대하 36장은 절망의 끝에서 우리의 유일한 소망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한번 바라보게 합니다. 여호야긴의 왕권은 다 사라졌지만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 언약이 완전하게 성취된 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이렇게 오늘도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오신다는 그 말씀, 그분 안에서 새 하늘과 새 땅이 임한다는 그 말씀, 이 모든 것이 지금도 말씀대로 되어가고 있는 중입니다. 우리의 삶도 여러분 다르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말씀대로 우리를 부르셨고 말씀대로 우리를 인도하시면서 마침내 그 말씀대로 우리를 영화롭게 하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숙한 성도는 세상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안에, 곧 말씀이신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자신의 삶을 두는 자들입니다. 눈앞의 현실을 기준으로 판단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하신 그대로 그 이루실 것을 믿는 그 믿음으로 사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한 가지 꼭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본문의 왕들처럼 실패하고 눌리고 길을 잃을 때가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은 결코 멈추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이 무너진 것처럼 보여도 비록 나의 불순종으로 인해서 모든 것이 무너진 것 같을지라도 그 무너진 자리 위에조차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는 그 하나님의 뜻이, 그 말씀이 다시 세워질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렇게 우리가 함께 기도할 때 고백하면 좋겠습니다. 주님, 내 인생도 말씀대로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교회도, 이 나라와 이 세상도 결국 말씀대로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고백이 오늘 예배하는 우리의 믿음의 고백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